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우성빈 의원입니다. 군수님 답변 자리로 좀 부탁드립니다. 답변 자리로 좀 나와주십시오.
말씀하시죠.
예, 오늘은 제가 한 세 가지 정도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질문하는 동안은 군수님 지난번처럼 제 말을 끊지, 끊는 그런 어, 모습은 좀 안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질의가 다 끝나고 나고요. 나서요. 그 충분한 시간이 있으니까 그때 군수님의 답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먼저 첫 번째 군보와 관련된 질문, 언론과 관련, 관련된 질문, 어,
뭐예? 잘 안 들립니다.
언론과 관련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크게, 크게, 크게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수많은 각종 지면에 활자로 쓰여지고요. 그보다 더 수많은 가상의 공간을 떠돌고 있는 특정한 단체나 특정한 개인의 이익 대변을 위해서 왜곡되고 정제되지 못한 다양한 뉴스 또는 정보들이 난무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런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언론은 제 역할, 언론의 제 역할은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중앙이나 지역의 메이저 언론뿐만이 아니라 지역 언론의 역할도 그 중요도는 간과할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현 시점에서 군수님의 언론 철학과 또 현 언론들의 문제점 및 앞으로의 올바른 방향성에 대해서 본인이 가지고 계신 소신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답변 드려요.
답변하십시오.
음. 아, 제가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초대 군수를 했고 이천십 년부터 지금까지 또 제가 어, 총 합하면 한 사선 되죠. 횟수로 한 십삼 년. 방금처럼 이렇게 황당한 군정질문 처음 받아보거든요. 이 사안은 제가 답변드릴 사안이 아님을 명확히 밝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질의에 대한 어떤 답변도 하실 의무가 있습니다. 제가 미리 질문지를 드렸습니다.
제가 답변드릴 사안이 아닙니다. 예.
그러면 질문지 드렸을 때 이 부분에 대해서 답변하지 못하겠다고 저희한테 보고 그 미리 말씀을 해주셨어야 했습니다.
제가 지금, 지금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이런 황당한 질문이 어디 있습니까, 의원님?
군수님한테 황당하지 않은 질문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까지 모든 질문에 대한 답변을 그런 식으로 하셨습니다.
이것은 제가 답변드릴 사안이 아님을 명확히 예, 밝혀드립니다.
예, 언론에 대한 소신과 철학, 방향성 이런 분이 전혀 없다는 걸로 알겠습니다.
예, 그건 제가 답변드릴 사안이 아닙니다. 예, 아닙니다.
답변 잘 들었습니다.
예.
국민의 알 권리를 보장한다는 또는 증진시킨다는 시각에서 기장군의 군보도 어느 메이저급 언론보다 중요하고요. 그 역할을, 역할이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장군은 이천십구 년도 기준 세대수, 기준 세대수 육만 팔천 세대인데요. 군보 발행 부수는 세대수를 초과하는 칠만 삼천 부가 발행되고 있고요. 군보와 관련된 예산 또한 사억 칠천만 원이나 집행이 되고 있습니다. 타구와 한번 비교를 해보면요. 세대수 십일만 오천구백 세대인 남구는 삼억 오천칠백만 원이 잡혀 있고요. 세대수 십일만 구천오백 세대인 북구는 일억 오천칠백만 원이 잡혀 있습니다. 세대수 십육만 칠천 세대인 해운대구는 삼억 오천만 원 정도가 군보 예산으로 집행이 되고 있습니다. 기장군의, 기장군은 기장군의 세대수보다 두 배 가까이 또는 그 두 배를 훨씬 넘는 타구보다 기장군의 군보 예산이 월등히 많습니다. 그만큼 기장군의 군보의 위상도 높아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군수님은 기장군의 군보의 위상과 투자 예산 대비 군보가 그 기능을 제, 그 기능과 제 역할을 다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부탁드립니다.
잘하고 있죠. 예.
예, 그렇게 대답하시.
전국 최고라고 자부하고 싶습니다. 어, 참고로 말씀드릴까요? 어. 제가 초대 군수 때 기장 사람들을 제 기억으로는 관보를 없애고 전국에서 처음으로 군보를 발행했습니다. 우리 기장군을 시작으로 전국으로 확산이 됐습니다. 군보야말로 우리 기장군의 자랑 그리고 보배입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지난 칠월에요. 전대 어디서도 경험하지 못하는 진짜 어처구니 없는 일이 군보 발행 과정에서 일어났습니다. 의원들은, 의원들의 오 분 발언이 군보 편집회의에서 통편집이 됐습니다. 군수님 알고 계십니까?
뒤늦게 보고를 받았습니다.
네, 혹시 군수님 지시하셨습니까?
없습니다.
예, 그러면 부서 또는 편집회의를 주관하는 분의 독자적인 판단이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까?
아, 그게 어째 독자적입니까? 회의체지. 아, 그게 어째 독자적입니까?
편집회의의 독자, 편집회의의 독재를 얘기하는 겁니다.
아, 편집회의 그건 협의체입니다.
예, 더, 예, 여기에 대해서는 더 이상 군수님의 답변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협의체. 그건 편집회의의 고유한 권한이에요. 의원님.
군수님 들어가시고요.
아시겠습니까?
행정자치국장님 답변 자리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그거는 편집회의의 고유한 권한입니다.
그만 들어가 주세요. 군수님께 드릴 질문 아니요.
아, 제가 다 답변을 드리면 됩니까?
군보에 대해서는 제가 행정자치국장님과 질의응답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처음부터 행정자치국장이 질의하시지. 바쁜 군수 불러내가지고 이렇게 하십니까?
잠시 자리로 앉아 계십시오.
앞으로, 앞으로 군정질문은 담당 부서에 하세요.
군정질문은 늘 이렇게 했습니다. 이전에도요.
그러니까 잘못된 관행 아닙니까? 저도 고쳐야지.
육 대, 칠 대, 오 대, 사 대 그때는 왜 가만히 계셨습니까?
그때도 줄기차게 말씀드렸습니다.
줄기차게 말씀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의회에서 그걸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건 군수님의 생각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이제 시정이 되고 바뀌셔야죠. 바뀌셔야죠, 이게.
군수님 목소리 낮추세요.
아니, 의원님
자치국장님
네,
목소리 높이는데?
나와주십시오.
아, 저는 왜 목소리를 높이면 안 됩니까?
네, 낮추세요. 군수님 목소리 더 큽니다.
원래 제가 목소리가 큽니다.
국장님, 국장님 답변
군수님 자리로 안
아, 국장님 앉으세요,
자리로 가세요.
가주시기 바랍니다.
앉으세요.
아니요.
제게 말씀하세요, 제게.
아니요. 행정자치국장님께 말씀드립니다.
앞으로 이런 사안에 대해서는 저를 이 자리에 내세우하지 마세요. 정중히 부탁합니다.
군정질문은 의회에서 하는 겁니다.
이게 뭐 장난치는 겁니까?
군수님의 원칙에 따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슨 나라가라. 이게 장난치는 거야?
나오라 들어가라 합니다.
제게 다 질문하세요. 제게.
의회에서도 그렇게 하고요.
제게 다 질문하세요. 제게.
국회에서도 그렇게 합니다.
대통령 함부로 부릅니까? 대통령 함부로 부릅니까?
군수님 대통령이세요.
들어가십시오.
군수님 들어가세요.
군수님께서 대통령입니까?
아니, 의회를, 그 국회의회를 빗대서 말씀하니까 드린 말씀 아닙니까?
우, 우성빈 의원 잠시 조용히 하세요.
들어가 주십시오.
우성빈 잠시 조용히 하세요.
제게 다 질문하세요. 제가.
아니요. 행정자치국장님 뭐 하십니까? 나와 주십시오.
저에 대해서 질문했지 않습니까? 저에 대해서.
군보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못하셔.
저에 대해서 질문했지 않습니까? 제가 답변 드릴게요. 왜 국장을 불러요?
군수님에 대해서 질문을 안 하겠습니다. 이제는.
앞으로 담당 국장이든 부서장에게 딱 책임을 물으세요.
그거는 저희가 선택하고 저희가 판단합니다.
질의하세요. 앞으로 제가 안 나옵니다.
국장님 자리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예, 행정자치국장 정근모입니다.
예, 국장님 수고가 많으십니다. 제가 행정자치국장님께 질의를 드리는 건요, 각 부서를 총괄하고 계시는 국장님이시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이 현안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고 정확한 답변을 주실 거라 생각해서 행정자치국장님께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군보의 오 분 발언이요, 의원 네 분의 오 분 발언이 모두 통편집이 됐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편집 회의에 국장님께서도 들어가시죠?
예, 위원입니다.
네네. 가편집에는 모두 들어있었던 걸로 압니다. 그죠? 제가 보고받기는 그랬습니다. 근데 오 분 발언이 실제 군에서 군보, 그 군보가 실제 마지막 이 차 편집 회의에서 모두 통편집을 당했습니다. 그 경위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부탁을 드립니다.
예. 우리 어, 기장군보는 어, 전 국민이 다 예, 보는 어, 군보입니다. 우리 이 차 어, 군보 어, 편집회에서 심도 있게 어, 걸러서 예, 그렇게 어, 어, 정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의원들의 오 분 발언이 편집 회의에서 걸러졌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걸러졌네요. 어떤 이유로 걸러졌습니까?
어, 군보라는 것은 어, 팩트에 의해서 어, 주민들에게는 정확한 정보가 어, 제공되어야 된다 봅니다.
팩트에 의해서 정확한 정보가 전달되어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그거는 일반 기사에 해당되는 부분이고요. 오 분 발언이나 군정 질문은 이전, 이전 전대에서도 한 번도 이렇게 편집된 적이 없, 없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오 분 발언이 어떻게 객관적일 수가 있습니까? 오 분 발언이 기사입니까? 제가 기자입니까? 어떻게 팩트에 맞춰서 정확한 객관적인 부분을 쓸 수가 있습니까? 오 분 발언은 주관입니다. 그죠? 오 분 발언을 어떻게 객관적으로 쓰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이전 오 분 발언 실렸, 이전에 실렸던 오 분 발언들은 다 객관적이었습니까? 아니요. 한 번도 객관적인 오 분 발언은 없습니다. 있을 수가 없습니다. 방금 하신, 방, 방금 국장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이 논리에 맞지 않는다는 것은 국장님 스스로도 잘 아실 겁니다. 다만 말씀을 못할 뿐이죠. 그 부분 이해합니다. 의원들의 오 분 발언의 군보 게재 여부는요. 군의 여타의 상황, 즉 기장군이 의원들의 오 분 발언에 대한 반론을 선거법의 위법, 이유로 군보에 싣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맞춰져서 실었다, 걸러졌다 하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건 어불성설입니다. 군수에 대한 비판 내용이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요. 제가 질문을 다 드리고 나서 말씀을 하십시오.
예.
군수에 대한 비판 내용이 담긴 오 분 발언에 대한 군의 적극적인 해명을 실지 못하기 때문에 오 분 발언을 잘랐다고 제가 기사에서 읽었습니다. 사고가 참 합리적이지 못하고 진부합니다. 군보가 기장군수의 사비를 털어서 만드는 그런 개인 홍보지입니까? 아니죠.
예, 조금 전에 그 위원장님께서 오 분 자유 발언은 어, 주관적이다 말씀하셨는데, 이 주관적인 발언이 사실에 전혀 근거하지 않고 어, 근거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주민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우리 군에서 그 내용에 대해서 논리를 지금까지 어, 추진 경과를 그대로 사실에 어, 어, 근거해서 어, 게재를 해야 됩니다.
네.
그러면은 이게 군정 홍보 실적에 어, 어, 잡히기 때문에 선거법에 어, 저촉이 됩니다. 예, 그래서 그 오 분 자유 발언을 어, 그걸 실지를 못한 주요 사유입니다. 예.
오 분 자유 발언이 허위 사실입니까? 의원들이 한 오 분 발언에 허위 사실이 있었습니까? 그것 또한 그렇게 판단한 것 또한 국장님의 혹은 편집회의의 주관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오 분 발언은요, 설령 의원들이 한 오 분 자유 발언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면요, 이후에 법적 조치를 하시든지 적극적으로 이후에 해명을 하시면 됩니다. 잘 하지 않습니까? 언론 통해서요, 해명하고 여론 조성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까지. 지금까지 그 오 분 발언에 대해서 그 반박론, 반론을 다 군보에 일일이 실었습니까? 군보의 역할이 그겁니까? 군보의 역할이, 군보의 기능이 의원들의 오 분 발언에 대해서 반론하는 게, 반론을 제기하고 반박문을 싣는 게 군보의 역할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무슨 권리로 의원들의 오 분 발언을 통편집해서 주민들의 알 권리를 침해하는 겁니까? 이건 십육만 기장 군민을 무시하는 행위입니다. 하실 말씀 없으시죠? 예, 제가 계속 말씀 이어가겠습니다. 의원은 오 분 발언을 통해서 어떤 발언이든 어떤 주장이든 제약받지 않고 할 권리가 있습니다. 타구 어디에도 의원들의 오 분 발언과 군정질문을 구보에 싣지 않는 곳은 한 곳도 없습니다. 선출직 의원의 그 권리를 갉아먹을 그 대단한 권리를 누가 군보 편집회의, 그것도 참석한 공무원 몇 명에게 쥐어줬습니까? 독선이고 독재입니다. 이거는요. 군보 편집권은 군 집행부 독자적 권리가 아닙니다. 국민의 세금으로 만드는 십육만 기장 군민의 군보입니다. 개인 홍보지가 아니지 않습니까? 군과 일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홍보를, 홍보지 역할을 하고 하라고 일 년에 오억이 넘는 그런 국민의 세금을 거기에 투자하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국장님, 정확하고요. 바르고 합리적으로 사고하십시오. 그리고 합리적으로 행정을 하십시오. 혹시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질문 이어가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편집회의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국장님, 편집회의의 구성과 역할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 말씀을 좀 부탁드립니다.
예, 편집회의는 어, 최종 군의 안이 그, 어, 군보 안이 나왔을 때 일 차 실무 편집회의를 통해서 일 차 한번 걸르고 이 차 어, 부군수님 주재로 해서 어, 국장 어, 주무과장들이 어, 모여서 한 번 더 어, 심도 있게 예, 거르는 과정입니다.
예, 그럼 그 편집회의에서 오 분 발언을 게재할지 말지에 대해서 심의를 하셨습니까? 이 차 편집회의에서요.
어, 저는 어, 편집회의 어, 결정사항을 존중합니다.
예, 존중하셨으니까 저희 오 분 발언이 통삭제를 당했는데요. 조-, 존중하셨으니까 그랬겠죠. 근데 그 편집회의에서 오 분 발언을 게재할지 말지에 대해서 심의를 하셨냐고요? 심의를 하셨습니까? 심의를 하셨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거는 이런 이런, 이런 여타의 이유로 이번에 군보에 실지 말자, 앞으로는 오 분 발언을 군보에 실지 말자라는 그런 결정을 내리셨을 거 아닙니까?
예, 요, 요 결정은 어, 심의 과정을 거쳐서 어, 주관자이신 어, 예, 부군수님께서 어, 최종 예, 어, 정리를 하십니다. 예.
예, 의원의 오 분 발언 내용을 백 퍼센트 군 공무원으로 구성된 편집회의에서 심의를 하셨다는 말씀이시죠? 맞죠?
예, 그렇습니다.
예, 편집위원회도 기장군에는 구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맞죠? 조례에 편집위원회가 없더라고요.
예, 편집회의입니다. 예.
더군다나 의원 및 민간인의 단 한 명도 포함되지 않는 그런 편집회의입니다. 저는 이 부분이 참 이해가 안 가는데요. 좋습니다. 그럼 국장님, 편집회의의 기록을, 회의록을 혹시 남기십니까?
예, 남기지 않습니다. 예.
남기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금 우리 군을 빼고 어, 십오 개 구가 있습니다. 십오 개 구가 있는데 십오 개 구에서도 한 일곱 개 구정, 일곱 개 구는 어, 어, 기록을 남기지 않습니다. 예. 어, 기록을 남기지 않고 어, 요 부분에 대해서는 그 심의위원회에서는, 심의위원회에서는 회의록을 남겨야 됩니다.
잘못하셨는데요. 제가
남겨야 되는데 이거는 편집회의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 별도로 어, 회의록을 남기지 않습니다.
편집위원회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자료를 다 찾았습니다. 십육 개 구군 중에서요, 기장군과 그리고 타 두 개 구, 수영구 같은 경우에는 우리 같은 군보가 아니라 좀 작게 소식지 비슷하게 나가더라고요. 그렇게 세 개를 제외하고는 모든 타구에 편집위원회가 있고요. 간사와 서기를 두고 있습니다. 회의록을 남기게 돼 있습니다. 세 개 구를 제외하고요.
예, 우리가 파악한 바로는 어, 서구, 영도, 해운대구, 사하구, 금정구, 강서구, 수영구에서는 어, 예, 회의록을 남기지 않습니다.
예, 뭐 어떤 오차가 있어서 그렇게 발췌한 부분들이 다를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다수의 구에서 회의록을 남깁니다. 편집위원회가 다 운영이 되어서 구성이 되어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편집회의에서 의원들의 오 분 내, 오 분 발언 내용까지 심의하는 대단한 권리를 기장군은 스스로 부여해 놨습니다. 근데 어떻게 회의록 한 줄 남기지 않을 수 있습니까? 편집회의가 편집심의위원회 역할도 하고 편집위원회 역할도 합니다. 과장님께서 저에게 오셨을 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미래전략과장님께서요. 편집위원회, 편집심의위원회에서 결정한 사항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편집회의가 편집심의권을 가지고 있다. 편집심의위, 심의위의 역할까지 담보한다. 그런 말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편집회의가 결코 아주 작은 부분인 일부분일 수는 없습니다. 아주 커다란 권한을 갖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이번에 오 분 발언이 통삭제됐습니다. 앞으로 편집 정책이 바뀐다고 합니다. 회의록 한 줄 남기지도 않고 그렇게 바뀐 정책에 대해서 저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됩니까? 도저히 저는요, 납득이 안 됩니다. 혹시요, 군보를 군의 입맛대로, 제 표현이 조금 그렇긴 한데요, 군의 입맛대로 이용하기 위해서 그렇게 조례에 규정해 놓은 건 아닙니까? 아주 진부적입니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조금이라도 군의 민주적 행태, 행태나 또 그런 치부가 드러날 것 같으면 의원들의 오 분 발언도 통삭제해버리는 편집회의, 대단한 편집회의입니다. 선거 캠프의 개인 선거 공보물을 제작하는 것도 아니고요. 마을 소식지를 만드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폐쇄적으로 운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의원들도 못 들어가고요. 민간 전문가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다만 오로지 백 퍼센트 군 공무원만 그 편집회의에 참여를 합니다. 그럼 이 편집회의의 방향이 어떻게 흘러가겠습니까? 군에 유리한 대로, 군의 입맛대로 흘러가지 않겠습니까? 저희가 견제할 수 있는 역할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그렇지 않습니다. 어, 제 나름대로는 공정하고 예, 투명하게 예, 운영된다고 예.
예, 그, 그것은 국장님 나름대로의 생각이고요. 외부에서 보면 아닙니다. 어느 누가 이 부분을 인정하진 않습니다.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다른 타구는 다 의원들이 들어갑니다. 진구는 두 명이나 들어갑니다. 그리고 민간 전문가가 들어갑니다. 반드시요. 편집회의의 형태가 아니라 편집위원회의 형태를 갖춰야 됩니다.
기장군의 이런 행태는요, 시민주권의 민주화 시대를 정면으로 역행하는 구시대적 행정입니다. 부정하셔도 외부에서 벌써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십육만 기장군민과 함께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군은 군보와 관련된 일련의 행태에 대해서 의회와 국민들에게 사과하고요. 주체적인 군보조례 개정을 통해서 이런 비정상적인 군보 발행 관행에서 벗어나길 촉구합니다. 군보는 군 개인이 아니라 군보는 십육만 기장 군민의 것입니다. 혹시 하실 말씀 있습니까? 예.
예, 저는 예, 어, 법과 원칙에 의해서 어, 절차에 의해서 우리 행정을 어, 예, 진행하고 있다는 말씀 한마디만 드리겠습니다.
그 원칙이 굉장히 잘못된 원칙입니다. 잘못된 원칙은 뜯어 고쳐야 됩니다. 이상입니다. 행정자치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남아있는 두 가지 질문은 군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른 국장님, 과장님 부르지 않겠습니다. 군수님 답변 자리로 부탁을 드립니다.
말씀하세요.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구 년 현재까지요. 행정자치구 교육행복국 내의 상설위원회 위원 변경 현안을 살펴봤습니다. 몇 개의 위원회를 제외하고는요, 상당수 위원회는 위원회, 위원이 변경된 경우가 십오 년부터 십구 년까지 아주 극소수입니다. 기장군에서 위원회 위원을 변경하는 원칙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위원회 위원을 어떤 사유일 때 변경하시는지, 그 구성을 변경하시는지, 예를 들어 결격 사유, 어떤 결격 사유를 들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 답변을 좀 부탁드립니다.
참 이 질문도 참 황당한데 그건 부서에 물어보셔야죠, 의원님. 공부 좀 안 하십니까? 아, 그걸 저 군수인데 물어봅니까, 그걸? 아, 부서에 알아보시죠, 부서에.
군수님은 총괄 책임자입니다.
아, 그건 부서에서 판단할 사안이지. 아이고, 의원님 공부 좀 안 하시네요, 공부 좀.
예, 잘 알겠습니다. 군수님 이 부분에 대해서도 파악이 안 되죠.
공부 좀 하세요, 제발.
파악이 안 되시죠?
아, 직원들 다 보고 있는데 민망스럽지 않아요, 의원님?
직원들 머릿속에 직원들 말만 못할 뿐이죠. 공무원들 군수님 보고 지금 민망스럽다고 하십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예.
어떻게 그렇게 자신을 하십니까?
예, 예. 자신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직원들.
수고가 많으십니다. 예.
또 물어보이소.
그 많은 상설위원회 중에 제가 한 가지 위원회에 대해서
아, 그걸 부서에 물어보시라니까요. 그거는. 제가 답변 드릴 사안이, 제가 답변 드릴 사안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답변하기 싫으면 하지 마시고 제 질문을 들으십시오. 제가 질문을 드립니다. 끝까지 듣고 말씀하십시오.
그건
할 말이 없으면 답변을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사안에 대해서는 부서에 여쭈어보십시오. 정중하게.
인사위원회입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인사위원회입니다. 인사위원회를 부서에 물어봅니까?
인사위원장 있죠. 인사위원장 여쭈어보세요. 그걸 왜 제게 여쭈어봅니까?
그럼 군수님은 도대체 뭘 하실 겁니까? 다 부서에서 알아서 하시지. 사인만 하시면 됩니까? 연필로.
법과 원칙에 따라 모든 행정을 집행하고 있습니다.
법과 원칙을 말씀하지 마십시오.
법과 원칙에 따라 모든 행정을 집행하고 있습니다.
법과 원칙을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군수님은 법과 원칙을 말할 자격을 잃었습니다.
왜 없습니까?
지난 이월에 벌써 잃었습니다.
무슨 말씀하시는 겁니까? 말씀해 보세요.
예, 그 많은 상설위원회 중에요. 제가
말씀하세요! 법과 원칙을 이랬으면 이 자리에 세우지 않아야지. 왜 이 자리에 내세웁니까? 군수나 부르지 않아야지.
이후에 이후에 말씀드립니다.
말씀하세요. 사과하세요. 사과하십시오.
이후에 내용이 있습니다.
사과하십시오.
못합니다. 사과할 이유 없습니다.
사과하세요.
사과할, 사과할 이유 없습니다.
사과하세요. 사과하세요.
왜 그렇게 흥분하십니까?
십육만 오천 국민께 정중히 사과하십시오.
십육만 오천 국민이 저한테 이걸 질문하라고 하셨습니다.
정중히 사과하세요.
십육만 기장 국민을 대표해서
군수로서 지위를 인정하지 않으면 왜 이 자리에 저를 불렀습니까?
그러게요.
사과하세요!
사과할 수 없습니다. 인사위원회에 대해서 제가 좀 많이 공부합니다.
이 자리가 의원님 안방입니까? 민의의 전당입니다. 민의의 전당.
의장님,
군수님 안방도 아닙니다. 조금 목소리 낮춰갑시다.
제가 안방이라 했습니까?
예. 그런데 왜 그렇게 고함을 지르세요?
지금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예. 그- 여기는 지금 우성빈 의원 안방도 아니지만은 군수님 안방도 아닙니다.
군수로서의 어떤 지위를 인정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차분하게 하시다.
법적 지위를 인정하지 않는다고 말씀했습니다.
차분하게. 예.
제가 법적 지위를 인정하지 않는다 했습니까?
사과하세요!
군, 법과 원칙에 대해서 말씀하실 자격이 없다고 말씀하셨, 말씀드렸습니다.
그게 바로, 그게 바로 지위 상실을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
왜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까?
그게 바로 지위 상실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안 들은 사람이 어디 있나? 나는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건 듣는 사람이 잘못된 거죠.
말하는 사람 잘못됐지. 법과 원칙을 말할 자격이 없다고요?
왜 말하는 사람이 잘못됐습니까?
왜 말할 자격이 없습니까? 그것은 군수로서 인정을 하지 않는다는 말씀 아닙니까? 어디서 함부로 그런 말씀하십니까? 십육만 오천 국민 앞에 무릎 꿇고 사과하세요. 무릎 꿇고. 어디서 감히 함부로 말씀하시오?
어디서 감히 함부로 소리를 지르십니까?
어디서 감히 함부로 말씀하십니까?
군수님, 군수, 군수님,
사과하세요! 사과하지 않으면 사과하세요.
사과하지 않으면요?
사과하세요.
사과 못 드립니다.
사과하십시오.
할 이유가 없습니다.
법과 원칙을 논할 자격이 없다고 말씀하셨죠.
이후에 말씀드립니다. 왜 자격이 없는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니까 잘 들으십시오.
사과하세요. 들을 이유가 없습니다.
들으십시오.
사과하십시오.
저는 말할 이유가 없습니다.
여기가 의원님 안방인 줄 아십니까?
여기가, 여기가 군수님 놀이터입니까?
어디서 함부로 함부로 막말 망언을 서슴지 않고 하십니까?
여기가
십육만 오천 국민 앞에 부끄럽지 않습니까?
그건 제가 드릴 말씀이다.
제가 법과 원칙을 논할 자격이 없다고요? 왜 자격이 없습니까?
의장님,
왜 자격이 없습니까?
마음껏 소리 치십시오. 더 하십시오. 끝나고 나면 제가 하겠습니다. 하십시오.
사과하십시오. 사과할 때가 있어 있겠습니다.
아니, 회의는 안 돼.
사과드릴 이유가 없습니다.
사과하세요!
없습니다. 사과 못 드리겠습니다. 사과 안 드립니다.
사과하세요. 사과하십시오.
사과드릴 이유가 없습니다.
사과하십시오!
군수님, 군수님, 요 회의가 마치고 나면은 사과받는 뭐 그걸 갖다가 원하시든지 이렇게 합시다.
사과하십시오. 이 자리를 받아야 되겠습니다.
일단은 회의를 일단 진행을 합시다.
이 자리에 받겠습니다.
네.
그렇지 않으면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군수님, 이 질문에 대해서 뭔가 캥기는 게 있습니까?
사과하십시오!
이 질문을 제가 못하게 하시네요.
사과하십시오! 사과하세요.
끝까지 듣고 말씀을 하세요.
사과하십시오!
사과할 일 없습니다.
내용을 다 들어보시죠.
사과하십시오. 빨리 사과하십시오.
녹음기입니까? 녹음기입니까?
사과하십시오! 사과하세요!
오 분 정해.
마음대로 하십니까, 회장님?